여러분 안녕하세요, 날묘입니다. 오늘은 4월 30일, 아야 일요일이죠. 일상 라디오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아니, 일상 라디오 멘트 하는 과 동시에 우리 집 꼬맹이가 내 옷을 뒤에 이렇게 발톱으로 찍 해버렸어. 귀여워. 알림 소식부터 한번 보고 진행을 해보도록 할게요. 오늘 알림 소식은요, 이벤트 아이템이 잔뜩 복원이 되었습니다. 이게 아마 시즌 챌린지 아이템 같거든요. 그래가지고 시즌 1, 2, 3, 4 이렇게 되어 있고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일단은 꼭 만들어주고 싶은 게 이거예요. 도시의 디지털 간판인데 이게 두 개, 이게 총 4개밖에 없거든요. 근데 두 개를 일단은 <laughs> 안정적으로 더 만들어 주겠습니다. 그리고 난 다음에 개인적으로 조금 더 만들어주고 싶은 게 이거거든요. 이게 생각보다 범용성이 있게 많이 <laughs> 쓰입니다, 여러분. 물론 저기를 지나갈 순 없어요. 여기를 지나갈 순 없는데 이거를 야, 많이 필요하네요. 이거를 4개를 더, 그러니까 4개를, 총 4개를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참고로 지금 일부러 복원 재료는 안 까고 그냥 리프 통해서 이렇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. 해피홈도 많이 모았고, 솔직히 해피홈 모아가지고 요거 만들어줄 생각이었는데 막상 또 나온 거 보니까는 만들 수 있을 때 만들어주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. 그리고 요거 셔츠가 2개밖에 없는데 나중에 제 동물 캠핑장 친구들한테 입혀줄 거 생각해서 요렇게 2개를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날묘는 지금 이렇게 더 만들었고, 부계정이 묘나리 한번 <laughs> 보러 갈게요. 묘나리는 거의 뭐 없을 것 같은데, 묘나리는 예상한 대로 없어요. 묘나리는 예상한 대로 없고, 묘나리는 뭐 천천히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이쯤 되면 여러분들한테 추천해 드릴 만한 옷이 있죠. 날묘님 여기서 뭐 사야지만은 제가 캐릭터를 예쁘게 꾸밀 수 있을까요? 라고 궁금해하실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일단 요거 소개를 하고 마저 뒤에 소개를 좀 해드리도록 할게요. 일단은 이겁니다. 이거 진짜 예쁘거든요. 생각난 김에 2개 더 만들어주자. 이게 생각보다 되게 예뻐요. 동물 친구들한테 입혀줄 때도 생각보다 되게 심플하고, 캐릭터 플레이어인 저, 그러니까 물론 여자 캐릭터 기준에서입니다. 여자 캐릭터 기준에서 되게 예쁘게 캐릭터 코디를 할 수 있어가지고 복원 재료도 하나밖에 안 들거든요. 하나밖에 안 들어서 된다라고 하시면 요거는 하나를 이렇게 좀 한두 개 정도는 만들어 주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고요. 요것도 하나를 더 만들어 줄게요.
나중에 동물 친구들한테 뭐 입혀주거나 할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옷을 하나를 더 만들어 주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여기서는 이거예요. 이거랑 그리고 가을 겨울 되면은 요거 많이 입혀주거든요. 별로 많이 안 입히긴 해. 체크무늬라서 솔직히. 근데 없는 것보다 나을 것 같아서 요거 입혀주면은 될 것 같고요. 그 외에는 이겁니다. 이게 이거 이렇게 보도 생각보다 괜찮거든요. 그래가지고 나름 괜찮은 것 같아서 일단은 제가 캐릭터 옷 추천하는 거는 요거 흰색이랑 그리고 앞에 보이는 체크무늬랑 요거 체크랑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요거 캐릭터 옷은 요렇게만 추천을 해드리고요. 나머지 시즌 아이템들은 이게 다 달라요. 다 달라가지고 여러분들이 좋아하시는 거 위주로 만들어주시면 좋은데 이거 하나는 꼭 만들어주세요. 이거 요나리가 공중전화 박스 부스가 있긴 합니다. 근데 색깔별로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요거 만약에 없는 분들은 <clears throat> 요거 없는 분들은 요거 하나쯤 더 만들어주시는 거를 추천을 해드립니다. 분수대도 많이 있으면 좋기는 해요. 그렇지만은 저는 그냥 넘어가 주는 걸로 할게요. 왜냐하면 지금 있는 분수대도 상당히 많은데 잘 안 써가지고 그냥 넘어가 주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리고 제가 가든 1차 이벤트를 싹 다 끝냈거든요. 우선은 가든 1차 이벤트를 전부 다 끝내가지고 요렇게 배치를 했고요. 아무런 상호작용이 없습니다, <laughs> 여러분. 진짜 아무런 상호작용이 없어요. 그냥 처음에 데이터 업데이트 돼가지고 보셨던 것처럼 아무런 상호작용이 없고 그냥 이렇게 배치가 된 게 답니다. 그래가지고 신배경도 일단 구입을 했거든요. 아까 전에 그래 이거 뱃소리 난다, 여러분? 들으셨나요? 뿌 하고 뱃소리 나는 거. 비행기 소리도 나긴 해요. 비행기가 아까 전에 여기 앞으로, 아, 방금 이렇게 지나가잖아. <laughs> 너무 깨알이다, 근데. 지나가긴 하거든요. 그래가지고 비행기 소리도 난다라고 해요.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요거를 소개를 좀 해드리고 싶어가지고 이렇게 구입을 해 주었고요. 이거 배경 솔직히 아무도 안 살 것 같기는 한데 뭐 저는 실험 정신이 조금 있으니까 그걸로 한번 이렇게 구입을 해봤습니다. 그리고 캐릭터 옷들도 약간 여름 옷 위주로 싹 다 바꿔주었거든요. 하지만 잭슨이는 언제까지나 저게 고정이기 때문에 <laughs> 잭슨이 빼고 나머지 캐릭터 친구들은 옷도 한번 바꿔줘 봤습니다. 시즌 챌린지 아이템이 복원이 많이 됐어요. 그래가지고 여러분들 취향에 맞는 거대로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으세요. 묘나리는 좀 천천히 해서 진짜 필요한 것만 바꿔주도록 하겠습니다. 백악관님 SP 보내주셔서 감사드리고 이거 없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.
좋아. 이거 손템은 솔직히 많으면 많을수록 좋거든요. 벼락관님 손템 보내주셔서 감사드려요. 안재원님 SP 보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. 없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진짜. 좋은데? 러그 이게 저한테 하나밖에 없거든요. 그래, 하나 더 있으면 좋지. SP 요걸로 보내드릴게요. 없는 거 나와줬으면은 좋겠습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. 여러분, 복원재료가 복원이 많이 됐어요. 생각보다 많이 돼가지고 꼭 여러분들한테 필요하신 거 위주로 구입을 해주셨으면 좋으실 것 같으십니다. 참고로 저는 더 이상 더 이상 살 게 없어요. 굳이 더 살 게 없어가지고 여기서도 복원이 되긴 하는데 웬만한 것들은 거의 다 있는 아이템들이고, 낯선 고양이 잠깐만, 복원 해피홈이 몇 개가 있냐? 4개. 낯선 고양이 세트를 좀 all clear 해보고 싶기는 하거든요. 다는 아니더라도 안 될 것 같은데? 하나, 둘, 셋, 넷. 다는 아니고 요게 가구만이라도 좀 해보고 싶기는 한데 아무튼 그러합니다. 자, 그래서 오늘 일상 라디오는 여기까지고요. 저는 내일 일상 라디오로 찾아뵙도록 할게요. 안녕.